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분갈이 하는 모습, 리치쏘일로 분갈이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터인데, 보여드리기 전에 많은 분들이 리치쏘일을 이렇게 재구매하셔요. 그래서 리치쏘일이 무엇이냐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계시고, 리치쏘일로 심는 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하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 다양한 구독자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잠깐 심기 전에 그동안에 심어 놓은 것, 크고 있는 것 잠깐 보여드릴 겁니다. 큰 것이 아니고 작은 것들. 전에 이게 후마타 고사리입니다. 후마타 고사리, 넉줄고사리라고도 하고 후마타라고도 하고, 잎이 굉장히 풍성해졌어요. 지금 솔창이 됐습니다. 심은 지가. 이것은 구멍이 없는 물조류에다가 이렇게 DP, 화분 반려식물 놓을 데가 없는 데는 이런 거 좋습니다. 책상이나 테이블에, 반그늘성이기 때문에 책상, 테이블 심기가 좋아요. 놓으면은 이제 잎으로 인해서, 이 식물로 인해서 공기 정화랄지, 가습 효과랄지, 음이온이 나온다랄지, 심적 정신적 안정, 눈의 피로를 절감시켜주는 이러한 녹색 식물들은 좋습니다. 반려식물 우리에게 유익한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이 안 샌다는 것이 좋은 거예요. 물 주면은 새버리면 안 되잖아요. 이게 지금 뿌리를 뻗어 가지고 안 떨어집니다. 지금 구멍이 없어도 바로 리치쏘일의 효능이라는 거예요. 이게 한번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더피 고사리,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심는 모습 유튜브로 올려놨어요. 안 떨어집니다. 구멍이 없습니다. 물이 흐무되게 졌을 때는 약간 진한 색깔이 납니다. 잎이 많이 컸어요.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이제 뭐 아스파라거스 원예용 화분용인데 이것은 조금 더디게 컸네요. 똑같이 이것도 심었는데 이것도 잡아보면 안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초록 매실에 심은 이게 고무나무, 수채화 고무나무, 뭐 칼라 고무나무, 초록 매실에다가 구멍 없는, 우리 주변에 생활 속에 있는 것 화분으로 이렇게 탄생하면 됩니다. 매실 가지고 휴지통에 많이 있습니다. 위에만 똑 끊어내고 리치쏘일 넣어서 이렇게 이 상태에서 테이블에 놓으면 됩니다. 이것이 너무나 크면은 가지치기에서 물꽂이 해도 되고, 이 상태는 끄떡 없습니다. 그 다음에 컵, 우리 생활 속에 못 쓰는 컵 버리지 말고 리치쏘일 가지고 칼라 벤자민도 마찬가지로 안 떨어져 뿌리가 뻗었습니다. 자, 이렇게 잘 크고 있다는 것, 우리 생활 속에 있는 것들, 막아진 것들을 화분으로 탄생해 보라는 것입니다. 심어 보라는 것입니다. 굳이 화분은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호야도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로 구멍 막아진 데에다가 풍성하게 세 개, 풍성한 거 3개 했는데 지금 가지가 많이 뻗기 시작합니다. 보십시오. 이 호야입니다. 이 호야가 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꽉 짰어요. 꽉 쩔어. 쉽게 말해서 포트 밥이 많고 적고 해서 가격 차이가 좀 나잖아요. 지금 이 호야 보십시오. 밥이 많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호야를 한번, 이놈은 굉장히 뻗었네요, 많이. 자, 이 호야를 한번 심는 모습을 여러분 앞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거진 데에다가 먼저 심기 전에 자그마한 것들은 이렇게 재보세요. 재보면은 한 절반 정도는 흙을, 리치소일을 마거진 데에다가, 이 리치소일은 제가 여기다 덜어놨습니다. 물기가 많으면은, 물기가 조금 있는 듯 보이면 이렇게 진한 색깔, 밤색, 커피색이 나고 말르면 하얀색으로 연하게 변합니다. 마거진 데에는 무조건 밑에 깔망이나 마사 넣으면 안 됩니다. 오로지 이 리치소일만, 자, 이 리치소일만 제가 한 절반 정도 넣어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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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내려가면 좀 더 넣어서 땅, 땅, 땅 가볍게 눌러주시고, 이 호야를 이러한 조그만 포트는 항상 이렇게 오물오물 하시고 거꾸로 하면은 쭉 빠집니다. 이 상태에서 뿌리 떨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심으시면 됩니다. 절반 넣습니다. 이거 앞뒤 있으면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절반 넣은 데다가 가상에다가 조금 흙이 리치소일을 조금 더 많아졌어요. 위로 절반 위로 올라와서 조금 덜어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손으로 잡으시고 빈자리에다가 이 리치소일을 돌아가면서 넣어 주세요. 한쪽에 넣었으면 그 반대편에 항상 이쪽에 반대편에, 그 다음에 그 옆에 또 안 넣었으면은 옆에도 옆에도 넣었으면은 또 반대편에 가운데 센터를 잡아주시고 또 손가락으로 양쪽에 돌아가면서 내구통이를, 자, 됐습니다. 심어졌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났어요. 이렇게 해서 내가 물조를 준비를 못했구만요. 물을 주는 모습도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반절 정도 됐기 때문에 이게 예를 들어서 1리터다 그러면은 500cc 정도 물을 서서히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육질이잖아요. 이렇게 만져보면 탱탱하잖아요. 탱탱하면은 다육질은 절대 주지 마세요. 물 줄 때는 약간 쪼글쪼글 한다든가 약간 그러려고 할 때, 그 다음에 겉흙을 이렇게 표면을 보세요. 흙이 말랐나 안 말랐나 들어보세요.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이 편리한 대로 물 줄 때는 감안하시면 돼요. 항상 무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리치소일을 심을 때 물은 며칠 만에 줍니까? 환경마다 다릅니다. 화분 크기마다 다릅니다. 물을 얼마만큼 줬냐에 따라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 뚫린 데도 마찬가지예요. 막아진 데도 마찬가지고, 물을 줄 때는 겉흙, 겉 표면, 위에 부분 표면을 보세요. 말랐나 안 말랐나. 작은 것들은 큰 것들도 마찬가지. 화분을 들어보세요. 너무 가벼운가. 그 다음에 식물을 육안으로 보세요. 만져보세요.
그러면은 웬만하게 반려식물 키우는 분들은 말른다 안 말른다 감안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만져봐서 약간 쪼글쪼글하다, 위에도 말랐다. 그럴 물을 여기서 이게 1리터짜리 정도 돼요. 화분이 물자루가. 그러면 500cc 정도 물을 서서히 줬을 경우에 그 이후에 말르는 날짜를 본인이 판단하셔야 됩니다. 한 내가 일주일 걸렸다, 뭐 열흘 걸렸다, 호야를 말할 때 보름이 걸렸다. 그러면은 말랐을 경우에를 판단했을 때 일주일이냐 5일이냐 열흘이냐는 본인이 물 주는 날짜를 찾아갑니다. 본인이 물 주는 양도 똑같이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날짜가 물 주는 날짜가 되겠습니다. 모든 것이 다 마찬가지예요. 며칠 만에 물 주는 것은 한 달에 물 주세요, 일주일에 물 주세요, 매일 물 주세요, 다 다릅니다. 환경에 따라서 다르고 화분 크기마다 다르고 물 주는 양이 다르기 때문에 물 주는 양은 본인이 준 만큼 주었을 때 마르는 날짜를 계산해 봐서 며칠 만에 이만큼 주었는데 이 환경에서 며칠 만에 말르더라. 그것이 본인의 물 주는 날짜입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나비를 꽂아 놓으세요. 며칠 만에 물 줬다. 다른데로 달력에다 표시한다든가 아니면은 며칠에 한 번씩 준다든가 표기해서 물을 주면 됩니다. 물 주는 건 쉬워요. 자, 여기까지. 그리고 여러분들 니치소일이 필요하신 분들, 마거딘데에서는 니치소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현재 있는 것이 6리터짜리가 있습니다. 6리터. 6리터는 하나에 10,000원. 그 다음에 50리터는 하얀색 포대로 나옵니다. 화분이 많이 있으면은 50리터 이렇게 구입해 놓으셔서 언제든지 필요할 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작은 것은 이러한 리치쏘일 6리터짜리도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육이도 심어도 됩니까? 물어봐요. 다육이 심어도 됩니다. 좋아요. 집에 있는 못 쓰는 생활용품, 그릇 같은 거, 컵 같은 거, 대접 같은 거, 뭐 주전자, 냄비 등등등 그런 것들을 조금 오래됐거나 상태가 안 좋은 것들을 많이 버리는데, 그런 것들 들여다가 이 리치소일로 구멍 뚫지 말고 반려식물 키우는 데에 이렇게 이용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제가 드리고요. 리치소일은 제가 전화번호 남겨놓겠습니다. 문자 주시면은 주소하고 수량 주시면은 전화번호 수량 이름 주시면은 제가 계좌번호에서 입금이 되는 대로 택배로 발송해 드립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반려식물 키우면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